인류를 멸망하게 할 수 있는 식물 5가지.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식물들 대부분은 해롭지 않으며 심지어는 환경에 유익하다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지구상에는 인류와 자연 생태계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식물들도 존재합니다. 이들 중 5가지를 소개합니다. 왕성한 성장력의 카추카. 미국 남부에서는 카추카라는 식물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하루에 최대 30cm까지 성장할 수 있으며 이러한 빠른 성장 속도로 인해 숲을 뒤덮어 기존 생태계를 파괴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추카는 다른 식물의 광합성을 방해하고 기존 식물군을 위협하며 생태계의 다양성을 감소시킵니다. Giant hogweed. Giant hogweed는 그 아름다운 외모와는 달리 인간에게 심각한 화상을 유발할 수 있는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물의 수액에 노출되면 피부가 자외선에 대해 과민하게 반응하여 심각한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giant hogweed는 원래 유럽과 아시아가 원산지이지만 북미와 다른 지역에서도 확산되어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물수세미. 물수세미는 물 위에 떠있는 식물로 단기간에 빠르게 번식하여 수면을 완전히 덮을 수 있습니다. 이는 물속의 산소 농도를 감소시켜 수중 생물의 생존을 위협하고 물의 흐름을 방해하여 홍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물수세미의 확산은 수생 생태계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Common raggondia. Common raggondia는 알레르기와 천식을 유발하는 강력한 꽃가루를 방출합니다. 이 식물의 꽃가루는 가을철 알레르기와 천식 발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Common raggondia는 광범위하게 분포하며 특히 도시와 농촌 지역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Brazilian peppertree. Brazilian peppertree는 강력한 침입성 식물로 주로 플로리다와 다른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식물은 원래 식생을 밀어내고 생태계의 균형을 파괴합니다. Brazilian peppertree는 그것이 서식하는 지역의 토착 식물군과 동물들에게 심각한 위협을 가하며 생물 다양성의 감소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식물들은 그들이 침입한 지역의 생태계 및 인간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제하고 관리하기 위한 노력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러한 위협을 줄이기 위한 연구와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